액션!
Cause I can't stop the calling, I can't stop the calling from ringing in my head again and again. Cause I can't stop the calling, I can't stop the calling, ringing in my head again and again. Uh, look, if there's one
네, 저는 플로우식이고요. 네, 뉴욕에서 이십오 년 동안 살았고 이제 오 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
지금 어디 주민이시죠?
강남 스타일, baby! 놀러 오세요.
Can't stop the calling. Sting like a bee, I'm a hornet. Game tight, Larry Johnson, running fresh out of
잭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다 잭한테 집중돼 있어요. 입양! 입양하는데 무슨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놀러 갔는데 잭 먼저 보고 아, 너무 귀여운데 엄청 바쁠 수도 있고 입양을 못하겠다. 그래서 집에 다시 갔는데 잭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한 번 더 만났는데 제가 이렇게 안 왔는데 오줌을 쌌어요, 저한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를 찍은 것 같아요. No problem, 오케이? 괜찮아, 잭. 오케이? 오줌 싸고 싶으면 싸. 그 산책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Take a walk. 매일 하는데 하루에 두 번. 우리 집 근처에 공원 많이 있어요. 강남에. <laughs> 어, 뭐 도산공원이든지 뭐 한강도 가고. No! Jack, no! <laughs> 맨날 no 그래요. 근데 너무 저도 미안해요. 잭, 맨날 야단쳐서 미안하다. 사랑한다. 잭, 쳐다봐야지. 키스. 무아, 무아, 무아.
I'm schooling you young boys, something from the party. You don't have the drive like young Kylie.
안녕하세요. 박대식입니다. 글랜스티비랑 촬영한 게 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주인공이 바로 여기입니다. 잭, sit. 자상한 남자가 더 강해요. 저는 랩할 때는 이제 진짜 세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좀 쌍남자? 친구들끼리 뭐 놀거나 뭐 이렇게 할 때는 그냥 I'm a very warm-hearted person. No. 눈물이 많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눈물 있을 때는 완전 폭포. 완전 영화를 볼 때 엄청 쉽게 울어요. In and Out 봤어요? 빙봉이 이거 넘어가야 됐었잖아요. In and, in and out, in and out. 그 로보트, 하얀색 로보트, Big Hero, Forrest Gump. 한 오백 번 봤어요. Life is like a box of chocolates. You never know what you're gonna get. 저는 그냥 윤 맞춰 불러요. <laughs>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 근데 딱 한 가지는 이거예요. 십자가. 예, 이거는 분명히 필요하고요. My watch, 시계. 어, 이거는 제 시계 아니네. 하고 거꾸로 꼈네요. 네. <laughs> 시계도.
가만히 있어.
죽기 전 너에게 나 할 말이 있어.
플로우식이 식이 제 이름에 들어가 대식, 예, 식. 근데 그게 약간 sick으로 나와요. 영어로 sick. 슬랭으로서는 진짜 잘하는 거가 sick이거든요. Oh my gosh, he's sick. Flow를 잘한다, 랩을 잘한다. 약간 이런 이게 뜻이고 Jay-Z, Nas, Kanye West, Notorious B I G 그리고 서태지. Kanye West는 그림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거든요. 아티스트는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그려. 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너무 하고 싶거든요.
먼지로 시작해서 먼지로 끝나는 것이 저 높은 하늘에
한국 래퍼들이 너무 잘해요. 제가 봤을 때는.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 어? 한국말이랑 영어로 이, 섞여서 이렇게도 나온다고? 대박. 아름다운 신부 married to the game, I get thrown out with the bouquet. Mm. Coex 보노보노 래퍼 신발 먹는 모습 like a feasting in a buffet. Mm. You can hide but you see through nothing but it's a skinny dipping down the Phuket. Homer got if you forget, then I'm hot, then I come in at you like a dog. 그 도넛맨 배틀 했을 때 I'm very proud of that. 공중도덕? 근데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데요. 철 가방 속 차가운 국. 예. 하나는 어! 딱 어만 하면 어 플로우식이다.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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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so 이상한 소리 세게만 하면 돼요. 무엇이든지. It doesn't matter. The whole world. 미국에서 제일 좋은 래퍼, no. 한국에서 제일 좋은 래퍼, no. In the world. 세상에서 제일 좋은 래퍼가 목표였어요. 그게. 하고 계속 그게 목표예요. 싱글 준비하는 중이고 앨범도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거고 공연도 하면서 그렇게 좀 하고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다들 다, 다들 기대해 주세요. 글랜스TV 신청, 신청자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 인터뷰도 하고 촬영하는 게 너무 영광이고요. Thank you.
가만히 있어, 있어, 할 말이 있어.